수고하셨습니다. 다음은 존경하는 신현영 의원님 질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코로나19로 인해서 바이오헬스, 신약 개발에 상당한 국가 재원이 투자되고 있는데요. 처장님, 식약처는 인허가, 승인, 계약 업무 관련 공직자나 전문가들 이해상충 문제 어떻게 관리하고 있나요?
현재 식약처 안에는 감사 담당관실이 있어서 그 감사 담당관실에서 매년 주식 보유 현황 등을 보고받고 파악하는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식약처 발주한 컴퓨터 기반 임상시험 모델링 연구가 3억 8천 예산으로 신테카 바이오에 이루어졌거든요. 처장님, 해당 업체 주식을 식약처 관계자가 보유하고 있다라고 하면 적절한가요? 적절한가요? 간단하게 말씀해 주세요.
이것에 대해서는 더 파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파악해 보실 일이 아니고 식약처 발주 연구를 식약처 관계자가 만약 보유하고 있다. 그러면 적절한 건지에 대한 본인의 판단을 묻고 있는 겁니다.
예, 이해관계가 있는 주식으로 판단됩니다.
예, 적절하지 않죠. 만약에 복지부 관계자가 갖고 있다. 적절합니까?
복지부가 이 신테카 바이오 이 사업에 어떤
컴퓨터 기반 임상시험 모델링 연구입니다. 보건복지부 관계자가 갖고 있어도 됩니까?
이것은 일반적으로 신약 개발의 임상 시험임으로써 이 사업을 꼭 알았다는 사람이 아니면 이것은 좀 더 그 경우에 따라서 보아야 될 것으로 생각합니다.
그럼 복지부 관계자가 갖고 있어도 괜찮다라는 말씀으로 들리는데요. 명확하게 말씀하세요.
제가 공무원
신약 개발에 관련된 복지 사업입니다.
행동 강령을 좀 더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처장님, 그렇게 안이하게 대답하실 거면 국정감사에 왜 나오셨습니까? 신약 개발과 관련된 임상시험 모델링 연구입니다. 관련해서 질병관리청이 보유하고 있다. 적절합니까? 명확하게 말씀하세요.
이 과제는 인허가에 관련된 과제가 아닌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질병관리청은 갖고 있어도 됩니까?
의원님. 이 과제는 제가 질병관리청에 대해서는 알지 못하지만 이 과제는 기본 기초 역량에 관한 것으로서 어떤 특정 업체에 관한 것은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신약 개발에 관련된 임상연구는 아니고요. 개발 연구인데 질병관리청이 직무 관련성이 있습니까? 없습니까? 판단 불가능합니까? 윤석열 정부의 공정과 상식이 이 정도밖에 판단이 안 돼요? 본인 소신도 없으세요, 처장님? 인허가를 관련하고 승인을 관련하는 처장으로서의 판단이 없습니까?
이 과제는
어제 해당 주식이 13%나 상승을 했어요.
자,
오늘도 이렇게 되면 언급하면서 오를까 걱정입니다.
여당 의원님들 조용히 해주세요. 조용히 해주세요. 발언하시잖아요. 기다리세요. 자, 여당 의원님들 기다리세요. 발언하시잖아요. 네, 신현영 의원님, 네, 발언 계속해 주세요.
시간 더 주십시오, 위원장님.
식약처의 공무원 행동 강령에 의하면 의료 제품이나 건강기능식품, 금융투자 상품은 매매 금지 조항이 있습니다. 이거 식약처 내부에서도 관리하고 있는 거죠?
네, 그렇습니다.
예, 관련 자료는 저희 의원실에 종감 전까지 보내주시고요.
네, 알겠습니다.
미국에서는 FDA에서 인허가 승인 관련해서 공무원이나 전문가 당사자뿐만 아니라 직계 가족이나 지인에게도 이행 충돌이 있을 수 있어서 엄격하게 관리하고 있습니다. 대한민국이 바이오헬스 강국으로 가기 위해서는 이런 신약 개발에 대해서는 공직자와 전문가 이해 충돌 문제는 엄격하게 제도 강화해야 된다고 생각하는데 처장님 동의하세요?
공무원의 행동 강령은 엄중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예, 저는 이번 사태를 보면서 윤석열 정부의 인사가 이렇게 부실한가에 대한 상당한 우려감이 있고요. 백경란 방지법 발의도 검토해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지금 위원님께서 이 과제에 관련해서 말씀을 하시면 이 과제는 기획 선정과 평가 과정에서는 백경란 당시 교수님께서 어떤 과정에도 기여하지는 않았다고 보고받았습니다.
그러면 신테카 바이오 주식을 백경란 청장이 보유하는 거에 문제가 없다라는 말씀이신 걸로 이해될까요?
그것과는 다른 사안으로 저는 판단합니다.
명확하게 얘기하시죠?
신테카 바이오에 대한 평가와
보유하고 있는 게 적합하다라고 판단하시는 거예요? 관련 없으면 보유해도 된다라고 이해하면 됩니까?
저는 이
윤석열의 공정과 상식은 바이오헬스 주식을 질병관리청장이 가지고 있어도 문제가 없다라고 지금 식약처장이 대답하시는 거예요?
연구 과제에 대해서 말씀드리는 것입니다.
해당 연구에 따라서 바이오헬스는 가지고 있어도 문제는 없다 라고 하시는 거예요?
저는 이 과제에 대해서만 말씀드리는 것입니다.
뭘 식약처장 소신 있게 말씀해 보세요. 그러면 연구 주제에 따라서 식약처장이나 아니면은 보건복지부 장관도 가지고 있어도 된다.
저는 지금 이 컴퓨터 기반 임상시험에 대해서
직무 관련성 없으면 문제가 없다 라고 하시는 거예요?
저는 지금 이 연구 개발 과제에 대해서 말씀드리는 것입니다.
연구 과제 사안 사안에
제가 판단할 사항은 거기까지로 생각합니다.
정말 식약처장이 인허가와 승인 계약 관련한 이런 안이한 행태를 가지고 있다는 게 매우 우려스럽습니다. 윤석열 정부가 이런 생각 갖고 있기 때문에 질병관리청장이 청장이 임명되고 나서도 해당 주식을 계속 보유하고 있었던 거 아닙니까? 이거에 대해서 보건복지위는 적어도 각성해야 되는 거 아닙니까?
시간 절약 좀 합시다. 제대로 진행해 주세요.
이 부분에 대해서 다시 한번 나중에 제가 묻겠습니다.
공평하게 주세요.